제가 이 상을 받을 만큼 훌륭하다고 생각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의 삶을 보면 또 누군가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우리가 열심히 하면 많은 기회를 받을 수 있다는 걸 모르는 아직도 많은 후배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하고요.
많은 분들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서 더 많은 여성의 목소리가 과학기술의 중심에서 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과학기술원 반도체공학과에서 미래 반도체를 위한 이 차원 신소재의 대면적 성장 기술과 계면 제어 연구를 하고 있는 신현진입니다. 산업체에서의 오랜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이 차원 소재의 실용화를 위해서 스물여섯 시간의 공정시간을 십 분으로 단축하는 기술과 에이비엔이라는 초저유전 물질을 개발해 왔습니다. 이 과정에서 우수한 학술 성과와 이 차원 소재의 특허 포트폴리오 구축을 통해 기술적 기여를 인정받아 올해의 여성과학기술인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너무 평범하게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수상 소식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지금까지 함께해준 동료들과 선후배들이었습니다. 힘든 상황도 많았고 제가 부족하고 서툴렀던 순간도 많았지만 좋은 분들의 따뜻한 격려와 조언 덕분에 지금까지 버티고 성장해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저도 저를 지켜보는 많은 여성 과학기술 연구자들에게, 그리고 미래의 훌륭한 여성 과학기술인이 될 학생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과 동기를 줄 수 있도록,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연구할 수 있도록 더 넓은 시야와 책임감을 갖고 활동하고자 합니다. 올해의 여성과학기술인상은 우수한 여성 연구자들을 발굴하고 격려하는 매우 의미 있는 상입니다. 여성과학기술인의 성과를 조명하고 더 많은 분들이 도전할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주변 분들의 추천과 스스로를 알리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서 더 많은 여성의 목소리가 과학기술의 중심에서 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국방과학연구소 수석연구원 주성진입니다. 저는 어, 지상무기, 자주포, 전차, 소총 등의 포열을 연구를 했고요. 그 뒤에 국방과학기술 국제협력, 민군협력, 그리고 지금은 국방기술을 이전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국방 분야에 일찍 들어가서 외롭게, 여성이 외롭게 살았잖아요. 어, 그러면서도 국방 분야의 독특한 여성과학기술인 문화를 만들었어요. 여성들이 잘 연구해 나갈 수 있도록 스스로 발굴해 나가는 일들을 했고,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결과를 정출연이나 다른 기업에 전파하는 활동을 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우리 국방과학 분야의 여성연구원 그리고 정출연의 여성연구원들이 합심을 해서 함께 활동한 게 큰 공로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. 사실은 제가 내년에 정년 퇴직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과학기술인으로서 이제 인생을 좀 정리하는 그런 분위기에 있었는데 사실 이 큰 상을 받아버렸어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여성 과학기술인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 책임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. 현재는 어, 새롭게 올라오는 차세대 여성 과학기술인들을 맞이해서 돌보아주는 것도 사실 재미있고요. 현재 연구를 하고 있는 우리 현직에 있는 여성 과학기술인들이 보다 탄탄하게 그 자리에서 자리매김할 수 있게 도와주고, 그리고 나아가서 저와 같이 정년을 하는 또는 정년을 얼마 안, 앞, 안 남겨둔 친구들이 정년 이후의 생활을 준비하도록 하는 그런 일에 힘을 써볼까 합니다. 사실 이와 같은 큰 상을 자기 스스로 받겠다고 손드는 일은 참 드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그 숨어있는 훌륭한 인재들을 발굴해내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실제로 추천을 받았을 경우 좀 망설이게 돼요. 내가 과연 받아도 되나? 이만큼 훌륭한가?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데요. 저는 그때 그런 상황이 오면 자신 있게 나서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 상이 물론 큰 공적이 있어서 주기도 하지만 이런 상을 통해서 이 사람의 모델을 가지고 후배들이 귀감을 갖게 하는 그런 역할도 크다고 봐요. 그래서 저도 사실 제가 이 상을 받을 만큼 훌륭하다고 생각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의 삶을 보면 또 누군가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, 그리고 또 이 상을 받고 나면 내 스스로가 좀 더 멋져져야 되겠다는, 좀 더 성과를 잘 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도 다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어차피 연구라는 건 혼자 하는 거 아니고 우리 여성 과학기술인이 서로 도와주려고 준비하는 사람들도 곳곳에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지혜를 터득해 갈 수 있게 하는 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재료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희숙입니다. 저는 어, 세라믹이라고 하는 재료를 가지고 쓰리디 프린팅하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 특히 한 가지 재료가 아니라 두 가지 재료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다중 세라믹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개발을 하였고, 세라믹은 소결이라고 하는 고온 열 처리가 반드시 필요로 한데 그 소결을 하지 않고도 프린팅을 할 수 있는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을 하였습니다. 그동안 수많은 상들을 받아왔지만 이번 상은 대표성을 가지고 있고 또 열심히 살아온 저에게 어, 잘 살아왔다, 열심히 했다라고 칭찬을 해주는 그런 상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어, 여성과학자상 시상식에 갔을 때 공로상을 받으신 두 분이 계셨습니다. 팔십에 가까우신 분들인데도 현역에서 아직도 굉장히 열심히 어, 일을 하고 계셨고, 이만하면 됐다라고 생각한 제가 부끄러워졌던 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나도 여든이 되었을 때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, 조금 더 귀감이 될 수 있는 어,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사실은 상이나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아요. 너무 많은 일을 치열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. 저 역시도 저희 연구원에서 어, 이런 상이 있으니 지원을 해보라고 하지 않았으면 아마도 내 상이 아니다, 나와 관련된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한 번에 수상을 한 건 아니고요. 어, 몇 번의 지원을 하고 그 동안에 보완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상을 받게 된 것 같거든요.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기준으로 보지 말고 조금 더 객관화해서 본인을 보고 어, 한번 지원을 해보는 거를 강력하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수상을 할 자, 자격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다음의 주인공은 당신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